11월 23일 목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깨닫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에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의 장막 안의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에 등불은 꺼질 것이요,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하여지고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니 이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들어 그의 발 뒤꿈치는 덫에 치이고 그의 몸은 올무에 얽힐 것이며 그를 잡을 덫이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빠뜨릴 함정이 길목에 있으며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 뒤를 쫓아갈 것이며 그의 힘은 기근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리니 곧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그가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그는 공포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며 밑으로 그의 뿌리가 마르고 위로는 그의 가지가 시들 것이며 그를 기념함이 이 땅에서 사라지고 거리에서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그는 광명으로부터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그의 운명에 서쪽에서 오는 자와 동쪽에서 오는 자가 깜짝 놀라리라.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 아멘. 18장 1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엘리바스에 이어서 이번에는 빌닷이 또 욥을 향하여서 권면하게 됩니다. 근데 빌닷의 권면에는 우리가 지난번에도 보았던 것처럼 네 시작은 미약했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라고 이렇게 그래도 나름대로 소망을 가지고서 격려하고 위로하듯이 잘 참고 견디고 회개하고 정신을 차리면 나중에 잘 될 거야 라고 하는 이 용기의 희망의 메시지를 담는 그러한 질책과 권면이었다고 하면은, 오늘 두 번째 빌닷의 두 번째 권면은 그냥 공격입니다. 그냥 비판과 권면과 질책이 아닌 어떠한 그러한 소망을 주는 말씀도 없고 그러한 신앙과 삶의 끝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다시 표현하게 되면 오늘 제목이 악인의 말로라고 말하게 되는데, 악인을 징벌하시는 하나님이고 인과응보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신명기를 보아도 그렇고 예언서의 말씀을 보아도 그렇지만은 악인을 향하여서 심판하시고 인과응보론적으로 이끌어가는 그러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게 되지만은 우리는 그게 다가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보편적인 그러한 진리가 인과응보의 진리고 그러한 지혜인 것이죠. 근데 그것을 욥에게다가 들이대게 되면은 그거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4절에 보게 되면 욥을 향하여서 빌닷이 이렇게 질책합니다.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친구들을 향하여서도 격한 말을 하게 되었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 그것보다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 것이 더 많은 시간이었고 분량이었고 그러한 간절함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공격을 해대니까 욥도 격한 말을 쏟아내게 되니까 울분만 토할 줄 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의미에서 회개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를 향하여서 이렇게 질책하게 됩니다. 정말 진심을 읽지 못하게 되는 안타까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너에게는 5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악인의 빛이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듯이 네가 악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러한 너의 빛과 불꽃은 얼마 있지 않아서 그렇게 꺼져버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기계적인 적용이었고 자신의 신학적인 교리만을 가지고서 적용하면서 욥을 질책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악인에게 닥칠 고난과 곤경에 대하여서 진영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신앙생활하게 되었을 때 가장 힘든 사람들 가운데 하나가 누구냐고 말하면은 문자주의적으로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자는 죽이고 영은 살린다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말씀과 같이 정말 문자로서 모든 것을 판단하고 정죄하게 되면 바로 욥은 이 기준과 잣대 앞에서 질책받고 정죄받고 저주받아야 될 그러한 사람인 것이죠. 인간의 보편적인 경험을 가지고서 알 수 없는 고난이었고 어려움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6절서부터 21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인과응보에 따른 사람의 운명이 어떻게 결정되는지를 보게 되는데 전형적인 이분법을 가지고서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6절에 보게 되면은 그의 장막 안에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의 등불은 꺼질 것이요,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빛이 어두워지고 등불이 꺼진다 그랬습니다. 그럼 뭐가 오겠습니까? 어둠이 내 영혼과 삶의 자리를 지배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지요. 7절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재앙은 8절에 그물이라 말하게 되고 올가미라 말하게 되고 9절에 보게 되면 덫이라 말하게 되는 것처럼 그러한 함정 가운데 욥이 빠져 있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 회개해야지만 여기서부터 구출될 수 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11절서부터 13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러한 일 가운데서 공포스러운 재앙과 고통이 내게 다가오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게 되었던 그 정신과는 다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한복음 9장 1절서부터 3절에 보게 되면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던 소경 맹인을 데려다 지나가다 만나게 되고는 그 사람을 지적을 하면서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었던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으로부터 친히 가르침을 받고 오랜 가르침을 받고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서 살아가면서 오게 되었던 그들이었는데 이 사람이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게 되는 것이 부모가 죄가 많아서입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본인의 죄가 많아서입니까? 라고 하는 그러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욥의 친구들이 가운데서 빌닷이 공포와 재앙과 질병이 내게 찾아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 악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게 되는 것처럼 묻는 것이 일반적인 경험과 지혜를 갖고 말하게 되는 말 그대로 보편적인 지혜인 것이죠. 이 제자들도 이 범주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었는데 그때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어느 누구도 아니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 어느 누구는 본인도 아니고 아버지와 어머니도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나타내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인간이 갖고 있는 규범과 지혜와 잣대를 벗어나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16절서부터 20절 말씀에 보게, 13절, 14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장막이 뽑힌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 장막이 뽑힌다라고 하는 것은 삶의 근거지가 이렇게 흔들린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16절서부터 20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악인은 기억되지 않고 잊혀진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욥의 삶이 잊혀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한번 물어보고자 합니다. 악인의 운명 중 하나는 잊음을 당하게 되는 것이고 잊힘을 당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머릿속에 그렇게 힘들고 괴로우게 했던 사람이 잠시 남았다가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잊힘을 당하게 되는 삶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생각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소돔과 고모라 성에 있는 그러한 롯을 구원하려고 하시게 되었을 때 아브라함을 생각하사라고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여 주시기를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름이 창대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을 누가 기억하는 것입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것이지만은 하나님이 복주는 이름이 되게 되었을 때 사람들의 머릿속과 관념 속에 아, 아브라함 하게 되면은 그의 신앙과 삶의 흔적이 떠오르게 되고 그 신앙과 삶의 흔적 가운데 배후의 거대한 힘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떠오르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코 하나님 앞에 잊혀버린 바 되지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분명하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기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성가의 가사에도 있는 것처럼 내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며 기억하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빌닷이 말하게 되었던 그 내용, 사람들 속에서 역사들 속에서 잊혀져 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맞는 내용이지만은 그러나 욥의 상황 가운데 적용될 수 있는 말씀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이 누구라고요? 의인입니다. 경건하고 신실함으로 인하여서 얻게 되었던 의로움의 모습도 있지만은 우리 신약의 백성들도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의인되는 줄 믿습니다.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는 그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을 믿고 그리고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게 되었던 하나님의 놀랍고 넓은 사랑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 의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혹 사람들 속에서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 나란 존재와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되고 잊혀진 바 되는 것처럼 보이게 되지만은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책임져 주시고 돌봐주시고 풍성함으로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돌봄과 사랑, 기억하신 하나님의 은총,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붙들으신 가운데서 세상의 고난을 이겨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빌닷의 가르침과 권면처럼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 크고 작은 문제들 앞에서 나란 존재는 사람들 속에, 역사들 속에, 그리고 수많은 관계 속에서 잊혀지는 바 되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그러한 정말 염려와 걱정과 조바심이 찾아오게 되지만은 하나님 우리를 결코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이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구원하여 주셨듯이 저희들을 기억하시고 생각하사 하나님의 구원의 아름다운 역사들이 우리의 삶과 우리가 이어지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속에 함께 더해지기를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오늘 그래서 그러한 믿음과 마음을 가지고서 붙들고 의지하며 기도하오니 주의 평강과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붙드신 가운데서 삶의 저주와 고난과 아픔을 이겨내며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믿습니다.
여전히 인간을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구속하기를 기뻐하시는 아버지의 사랑대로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저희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그 나라에 합당한 구속의 백성들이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